무스탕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색은 검정 색상이고요. 리얼 백 퍼센트 프리미엄 양모로 되어 있는 옷입니다. 호주산 양모로 들어가 있는 옷, 전체적으로 팔 끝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 따뜻하게 그리고 정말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기본 카라로 되어 있고요. 넥선을 살짝 올려서 추울 때는 이렇게 입으면 너무나 멋져요. 이렇게 해서 여기 벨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착용하시면은 정말 추울 때 밖에 나가가지고 갑자기 추우면은 이렇게 착용해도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런 식으로 카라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옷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고 지퍼 안쪽으로도 얘가 한 번 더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바람 들어갈 틈 없이 정말, 어, 잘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안쪽까지 이렇게 리얼 프리미엄 양모가 들어가 있는 옷, 이렇게 백 퍼센트 이렇게 양모로 되어 있다고 이렇게 품질 보증서까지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사이즈는 오육육 나오고 있지만 오도 가슴 단면이 지금 암홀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오십육입니다. 아, 안에 양모가 도톰하게 들어가 있긴 하지만 오십육이면은 오오 사이즈도 약간 크게 나왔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오 사이즈는 오부터 마른 육십육, 그리고 육십육 사이즈는 어, 육십육, 통통 육십육부터 칠십칠이신 분까지도 충분히 맞는 사이즈입니다. 전체적으로 기장감도 너무나 좋게 나와 있는 옷, 이렇게 기장감은 오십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검정 색상, 브라운 색상 두 가지고요. 소매 길이는 접어서 길이감을 충분히 조절해서 입으실 수 있고, 팔이 기신 분은 약하게 살짝 보이는 느낌으로 하든지 아예 다 펴서 입더라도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어, 자켓 생각해 주시면 돼요. 식으로 저희 백화점으로 다 들어가는 프리미엄 라인이고요. 아울렛 제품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태그까지 다 그대로 들어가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검정 색상입니다.